어, 가세연 김세의를 엠, 엠빙신, 예, 반쪽 지라시, 예, 자이파쇼 엠빙신 개혁선봉 씨이오로, 천안함장 최원희를 국회로. 이러니까 이제 가세연 방송을 보니까 김세의가 아주 입이 찢어졌어. 김세의가 지금 기분 좋은 것 같아. 인드라 얘기에 고무돼서. 예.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예, 엠빙신 씨이오가 돼서 개혁 선봉을 한다. 뭐 지하에 계신 아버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자식이 이렇게, 음? 부모 마음을 다 이해해주고 눈물을 흘리겠죠. 감격의 눈물. 어쨌든, 어, 돈보다 꿈이죠. 김세의의 꿈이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성렬형, 예? 이 방송 시청하시는 우리 성렬형 캠프, 음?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김세의를 낚는 방법은, 예, 엠비씨 방송, 예, 사장. 인드라 준석이도 응원하잖아. 준석이도. 예? 가세연도 응원, 김세의도 응원, 예? 준석이도 응원. 참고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최국, 아, 이거는 이제 현정 씨가 나왔어요. 현정 씨예요. 어. 예. 아, 최국이 웃기려고. 예. 현정 씨가 또, 아, 참, 현정 씨 떠야 되는데, 현정 씨, 아, 정말 재능이 넘치는 개그맨이죠. 현정 씨 화이팅! 예, 인기 정상을 달리는 인기 개그맨 최국도 계속 미친 방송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티비조선 글로벌 리더스 포럼. 아, 성렬형이 재밌는 얘기했어. 민주주의는 자유를 지키기 위한 것이고 자유는 정부 권력의 한계를 그어주는 것입니다. 어, 명언을 남겼어요. 이 명언을 보면서 인드라가 내셔널 그래픽, 지오그래픽, 프리메이슨 채널이죠. 예, 산소에 관한 얘기가 떠올랐습니다. 어, 민주주의, 자유, 정부 이 관계를 이 내셔널 지오그래픽으로 비유한다면, 아, 민주주의는 산소다. 그럼 자유란 뭐냐? 자유란 물이다. 예. 물은 산소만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죠. 예. 물이다. 행성에 생명체가 있느냐 없느냐를 과학적으로 규명할 수 있는 가장 과학자들이 어떤 행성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할 때 가장 기, 기준이 되는 게 뭐죠? 물입니다. 물. 생명. 먹고 사니 인드라가 강조하는 먹고 사니 좋아이즘, 생존, 생명, 물. 이거죠. 그게 자유다. 그럼 정부는 뭐냐? 흙이다, 흙. 제방 쌓으면서 한편으로. 에? 정부의 역할은 제방을 쌓는 것, 길을 내는 것이죠. 예, 한편으로 규제하는 거죠. 예. 정부가 잘한다라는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이 자유가 물이 순리대로 흐르게 정부가 해준다면 정부가 일 잘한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이고, 예. 정부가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다, 문전비 파쇼처럼 이러면은 무언가 물이 순리대로 흘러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 성렬형이 자유는 정부의 한계를 시험하는 것이다. 물이죠. 물로서 증명되는 거죠. 소위 생명이 갈 길을 가로막는 정부는 문전비 파쇼나 반쪽 정원 파쇼, 맹꽁시 빠르처럼 예, 그 제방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죠. 예, 반대로 민주주의는 좋지만 민주주의는 산소죠. 근데 이 민주주의라는 게 한마디로 뭐예요? 쉽게 얘기하면 다수결이죠. 다수결이 무작정 좋은 건 아니란 얘기죠. 중우정치처럼, 그리스 시대 중우정치처럼. 예. 그래서 음? 이렇게 막 응? 문화 쿠데타 시절에 안경 낀 자는 지식인이다. 안경 낀 자는 다 쳐 죽여라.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버리면 어떻게 되죠? 예. 다 불타 없어지는 거죠. 예. 민주주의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그 민주주의도, 예, 그 민주주의는 무엇을 위한 것이다? 성렬형 말대로 생명을 지키기 위한 것이죠. 자유를 지키기 위한 것, 생명을 지키기 위한 것, 먹고 사니 조화를 지키는 거죠. 예, 우리가 민주주의를 얘기하는 건 뭐죠? 민주주의 자체가 목적이 아니죠. 다수결이 목적 자체가 아니잖아요. 아, 민주주의 암만 해봐야 굶어 죽으면 민주주의가 무슨 소용이야. 생존이 우선이죠. 예? 생존이. 예, 생존이 우선인 겁니다. 먹고 사니 좋아. 예? 잘 먹고 잘 살면 그걸 위해서, 예, 민주주의가 필요한 것 뿐입니다. 산소가 필요하듯이. 네.
때로는 산소가 부족해도 금을 캘 수 있다면, 생존을 위해서라면, 예? 그래서 남미의 그, 예? 원주민처럼 금을 캐기 위해서, 예? 때로 개발 독재 할 수 있는 거죠. 박정희 대통령 시절처럼. 때로 필요한 겁니다. 돈을 뭐 먹고 살아야 되잖아. 예? 산소가 결핍돼도 설사 그걸 감당해야 되니까. 예? 그럼 개발 독재 시기를 우리는 인정해야 된다. 아, 이렇게 인드라 강조 드리고 싶습니다. 예? 민주주의 자체가 아니다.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다. 자유. 네, 그 민주화가 아니다. 자유화다. 자유화는 파시, 아, 저, 민주화는 파시즘이다. 민주화 자체를 목적으로 두니까. 예, 민주화는 자유를 위한 수단에 불과해요. 수단과 목적을 바꿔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드라 강조하는 게, 예, 친미, 자조, 자유화인 것입니다. 네, 이렇게 강조 드리고 싶습니다. 생명이다. 네, 먹고 사니 좋아다. 먹고 사니 좋아? 좋아! <laughs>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가쿠토님 오늘 터키 리라와 어, 십 퍼센트 폭락했어요. 아, 뭐 터키야. 예, 외환위기가 가능한 나라라고 인드라가 주창 강조했죠. 에르도안이 잘할 겁니다. 예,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자, 이렇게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자유연대 포용 국제협력. 여기서 이제 핵심은 어, 같이, 예, 두 가지 길, 반쪽 정원의 길이냐, 반미냐, 친미냐, 자유의 길이다. 같이다. 같이 갑시다. 같이 가자. 자유의 길, 가치의 길, 친미의 길, 같이, 같이, 같이 동맹. 바이든 반중 동맹이요. 바이든이, 바이든 형이 얘기 늘 강조, 강조하는 게 뭐예요? 같이 갑시다. 같이 동맹. 응? 카리스마님이 아주 재밌게 얘기하셔서 같이 가자. 아주 좋아. 같이 가자. 응? 그 다음에 연대. 포용은 연대하고 연관이 되는 거죠. 연대와 포용. 예. 그래서 어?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생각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많죠. 예? 뭐 성렬형과 응? 상, 어? 뭐 최, 재영형, 뭐 박진형, 뭐 장기표형, 원희룡, 뭐 이런 다 다르지만, 어, 생각이 다르지만, 예, 연대해야죠. 아, 인드라는, 예, 유승민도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유승, 인드라는 유스, 유승민을, 예, 소중한 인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유승민을, 예, 성렬형이 놓치면 안 돼요. 예, 그리고 승민이도 너무 욕심, 큰 욕심 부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예, 인드라는 다른 사람들처럼 유승민 안 까잖아. 예. 이거 지난 방송들, 저 지난 어떤 인드라 블로그나 이런 거 봐. 인드라 유승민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는 것과 별개로, 어, 인드라는 여태까지 박근혜 팔이 한 적이 없어요. 나름대로. 예, 유승민 그렇게 비난한 적 없어. 참고하시기 바래요. 예. 유승민도 같이 가야 됩니다. 성렬형, 예, 잊지 마세요. 아, 잘하실 거라고 보고, 뭐, 저, 좀비는, 예, 제껴도 되고, 예. 제끼라고 또 뭐 미션 내려왔나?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왜 이래, 이게 또. 왜 이래, 이게, 왜 화면이 이게 갑자기 왜 이런 게 떴지? 아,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같이 가자! 좋아, 좋아. 연대의 리더십, 책임의 리더십, 통합의 리더십, 국제협력의 리더십을, 아, 발휘해야 됩니다. 아, 저는 이제 책임, 어, 통합과 연대는 같은 어떤 개념이라고 보고, 예, 책임이 자유, 친미, 예, 책임져야죠. 한국 대통령은 한미동맹 책임을 져야 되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예, 자유, 연대 통합은, 예, 같은 개념이라고 보이고, 국제협력, 인드라 강조했죠. 반중동맹외교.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친미 국제협력, 예, 자유와 책임, 자조, 연대. 예, 자, 연대는 어떻게 되죠? 통, 예, 통합과 연대는, 예, 스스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얘기했죠. 예, 연대의 정신은, 통합의 정신은 무엇이 돼야 되냐? 예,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자를 돕는다. 자주정신을 바탕으로 해야 돼요. 통합과 연대의 정신은, 예, 국어라는 안 됩니다. 예, 자신이 얼마나 쓰임새가 있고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인가를 서로 간에 입증해야 돼요.
예. 그냥 성렬형 지지하는 거 한마디로 다 뭐 자리 탐하고 이러시면 안 돼. 예. 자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아, 성렬형이 능력 있는데 안 쓸 수가 없잖아. 본인의 능력을 발휘하세요. 그게 연대 정신과 통합의 정신 바탕에는 예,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거 외에 이제 그 포용 정신으로 뭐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에서 탈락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최소한의 어, 복지망은 필요하죠. 뭐 그건 복지국가론. 예. 뭐 따로 있느라 얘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복잡한 얘기는 예, 하지 말자고요. 예. 궁금한 사람들은 니들한테 묻고요. 예. 중 무엇보다 바이든 대통령과 같이 예측 가능한 인물이다. 예. 지금 성렬형이 현재 대선 후보로 나온 모든 후보들 중에 가장 예측이 가능한 어, 대통령 후보입니다. 인드라 보기에. 예, 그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예측 가능한 인물, 바이든 대통령, 바이든형, 성렬형, 구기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측 가능하다. 예측 가능하지 못하다? 예, 그거는 운전비 파쇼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사랑의 교회.